뭐가 있을 것 같아.
뜨거워. 지금 휴톤한테 캣닙 뿌렸다. 아, 휴톤이래. 호자한테, 호자가 캣닙을 무시하고 앞으로 가. 넌 강화 철거 받은 호자다, 완전. 어우, 레이저 각 좋아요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와우, 와우. 너 계속 이제 재료원 체크해야 될 것 같은데, 너. 네, 재료만 보면 될 것 같은데, 딱. Wow, wow, wow.
이거 호자 비밀
앞으로 레이지런, 어라? <laughs> 자연스럽게 지나쳤다?
너무 자연스럽게 지나쳐가지고.
<laughs> 뭐가 있었는데.